오늘은 <clears throat> 빨간 마후라를 걸쳤어. 이거 보이시오? 군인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어. 다시 부를 곡은 라젠카 세이브us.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탄식은 하늘을 가리우며 멸망의 공포가 지배한 이곳, 희망은 이미 날개를 접었나. 대지는 죽음에 물들고 검은 태양만이 아직 눈물 흘릴 뿐. 마지막 한 줄 경물도 말라버린 후에 남은 건 포기뿐인가. 남은 게 포기뿐이요. 최선이요, 그것이. 그렇진 않습니다. 2절을 해보도록 하시오. 이미 연된 미로조차 지킬 의지 없이 허공에 흩어지는가. 천둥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수의 이빨 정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강철의 심장 전동의 날개 펴고 결단의 칼을 높이 든 자여, 증오의 발톱으로 우리의 봄을 되돌려다오.
라젠카 세이럽, 라젠카 세이럽, 라젠카 세이럽, 세이럽, 세이럽. 나가보도록 하시오. 성과를 가져오라. 네, 알겠습니다.